자, 그 다음에는 already, yet, still 요거에 대한 건데요. 자, already는 이미, 벌써. 그 다음에 yet은 뭐 이미 벌써도 있지만 아직. 자, 그래서 have you seen the 여기부터 해야겠구나. 자, have you already forgotten? 너 이미 잊어버렸어? What happened yesterday? 어저께 일어난 걸? I already read the book twice. 나는 이미 그 책을 두 번 읽었어. 그래서 already는 긍정문과 놀람을 나타내는 의문문에 쓰입니다. 그 다음에 yet은 의문문과 부정문에서 쓰이는 거고요. 그래서 의문문에서는 이미, 벌써. 그래서 have you seen the movie yet? 너 이제는 그 영화 봤니? 그래서 아니면 아직도 못 봤냐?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, 부정문에서는 아직. I haven't finished yet. 나는 그걸 아직은 끝마치지 못했어요. 그 다음에 의문문에서는 이미, 벌써. Have you seen the movie yet? 아니면 아직 못 봤어? 이렇게 해도 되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안 좀 하나로만 외우고 싶으면 이제. 자, 그 다음에 still 여전히. 그래서 긍정문과 의문문에서도 쓰이고요. 계속되는 강조하고자 할 때는 부정문에도 쓰인다. 그러니까 긍정, 의문, 부정 다 쓰인다는 얘기야. 자, 그래서 수진 still enjoy 여전히 즐깁니다. Do you still have the picture? 너 여전히 그 그림 가지고 있니? 자, I still haven't called my teacher. 나는 아직은 아직 여기에서는 이제 아직 선생님께 전화하지 않았어. 그러니까 여전히라는 표현도 있고 아직. 그래서 still이 부정문에 쓰일 때는 부정어보다 앞에 온다. 요거는 그게 뭐 시험에 나오진 않는데 영작하고 그럴 때 이런 건 알아야겠죠? 그러니까 암기하고. 자, 요 중에서 알맞은 것을 쓰세요. 빈칸에. 자, 나는 이미 그러니까 I already stopped smoking. 그 다음에 I'm still 나는 여전히 담배 피고 있어요. I haven't stopped smoking yet. 부정문이니까 yet을 썼네. 그지? 자, 그래서 봐보면 자, 여기는 이미 라는 표현이니까 already. 이미 데이빗이랑 얘기했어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부정이니까 yet. 아직 데이빗이랑 얘기하지 않았어. 그 다음에 여기는 still 여전히 그러니까 still 이런 식으로 골라서 해주면 되겠어요. 자, I haven't finished my homework yet. 아직. 그 다음 나는 이미 여전히는 진행 시제가 필요하겠다. 그지? 여기에서 요렇게 들어가려면 밥 먹는 개념으로.